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최근에 좀 괜찮은 모습이 보여지다가 오늘 빠졌죠. 4%나 빠져서 아, 마음 아프다 할 수 있는데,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까지 지금 당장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떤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지 제가 보는 핵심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HMM 인수의향서 이 관련해가지고 접수가 끝났죠. 그래서 이제 까고 보니까 참전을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던 기업 하나가 이제 빠져나가면서 4파전의 서막이 떠오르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는데, 그런데 이제 걱정하는 부분은 대부분 다 이 중견 기업들이 끼어들었다 보니까 이들이 자금이 많이 없어서 향후에 인수 이후에 회사가 갖고 있는 유보금을 가지고 그냥 자기들 편한 대로 쓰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, 그것이 아니라면은 인수할 자금이 모자란 것이 아닌가, 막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걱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요즘에 인수하는 것들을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회사 자기 자본만 가지고 움직이는 그러한 M&A는 정말 많이 없었습니다. 대부분이 FI나 재무적 투자자를 껴가지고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어요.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산업은행 입장에서도 만약 이게 중소라서 마음에 안 든다? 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설령 그렇게 인수가 돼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정부에서도 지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기껏 해봤자 배당을 좀 늘리는 거. 근데 그건 투자자 입장인 우리 입장에선 좋은 거잖아요. 배당으로 인한 재평가 이슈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이렇게 걱정이 되는 부분은 이제 그렇게까지 신경 쓸 것 없을 것 같고, 그냥 최악의 악재 하나가 있다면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여론이 안 좋아가지고 매각 중단한다? 이 부분만 안 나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그런 부분이 없다면 결국에 매각을 위한 일정은 차근차근 진행이 될 텐데, 그럼 이제 얼마에 팔릴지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. 그랬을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최소 몇 조까지 보자 라고 계산한 게 있는데, 이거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자면 그래도 연간 1조의 순이익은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PER 그냥 최소치 6 정도만 작용을 해서 이걸 시가총액 6조로 계산을 하고 가지고 있는 자산 20조다라고 하면은 보통 30% 정도가 반영이 되니까 6조. 그러면 이 두 가지 합쳐가지고 몇 조? 12조 최소치인데, 원래라면 여기다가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게 붙어가지고 매각이 될 텐데, 그런데 지금 이 HMM보다 BW랑 CB랑 이 주식으로 전환된 다음에 이 물량이랑 합쳐갖고 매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전환율이 한 전체 비중의 30% 정도 되거든요. 그럼 경영권 프리미엄이랑 어느 정도 상쇄가 되지 않을까.
그러면 그냥 저는 12조 언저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접근하라는 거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찍고 나서 지분율이 많이 희석이 되었기 때문에 하락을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다는 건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요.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다? 한 번이라도 괜찮으니까 현재 위치에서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, 이게 중요한 거다. 자, 그렇다면 12조를 기준으로 본다면 현재 시가총액이 8조 7천억, 오늘 좀 빠졌으니까 한 8조 5천억이라고 보면은 한 4에서 50% 정도 올라갈 위에 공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럼 가격적으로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지금이 17,200원이죠. 여기서 그냥 45%만 계산을 해볼까요? 그러면 17,200원 곱하기 1.45. 그러면 25,000원 정도? 예, 25,000원 정도를 목표로 생각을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러다가 만약에 전망 좋게 나오면 이거보다도 수치를 조금 더 높여서 봐도 괜찮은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열기가 과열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45,000원 이상으로, 다시 이 25,000원 이상으로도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 나올 수 있겠죠. 쌍바닥 이후에 추세 전환의 의미도 있을 테니까. 근데 그거는 나중 가서 생각할 일이고 지금은 그냥 보적으로 25,000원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서 보는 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이상도 이 물려있는 개미들이 많아가지고 막 급등이 추가로 막 계속 연결돼서 나온다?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사람들 본전 오면 다 던질 텐데 그 물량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렇다라는 건 현재 위치는 나름 저렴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실사 끝나고 주당 얼마에 팔릴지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일정이 진행이 되게 된다면 빠른 속도로 위를 향해서 반응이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너무 조금 올랐을 때 매도하는 거 이것만 조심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로 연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걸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면요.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각에 대한 본격적인 시작은 이제부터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슈는 끝이 아닌 시작이니 오히려 호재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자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다 계산을 해봤더니 그래도 한 25,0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저점이기 때문에 뭐 하락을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가 있나 싶다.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수급을 보게 된다면 이 외국인이 많이 들어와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관심 때문에라도 단기 저항이 다시 단기 상승을 노려보기 괜찮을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장이 안 좋을 때도 돈이 들어왔다는 건 그만큼 이 종목에 힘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이제 핵심 포인트를 짚으면서 HMM 분석을 한번 맞춰봤는데, 일단 뭐 나쁜 내용은 절대 아니니 오늘 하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너무 크게 안 좋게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이제 시간이 흐르면은 안정세 보여줄 테니까 저랑 같이 좋은 결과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도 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